자, 오늘은 마단조 E 마이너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. 페이지는 lesson book, 이게 lesson book이죠. Lesson book 2급에서 22페이지예요. 마단조는 G major의 나란한 조 E 마이너랍니다. 그래서 sharp은 이렇게 하나 있으면은 아, 이것이 G에서부터 시작하고 있는 음계인데 여기서 단 3도 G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단 3도 내려와서 라라라라리리리리라라리라리란 이렇게 이런 음계를 마이너 음계가 되면은 이거는 마 단조고 G 장조에서 나란한 마 단조라고 얘기를 하죠. G major에서 E 마이너. 그래서 이 마이너는 세 가지가 있다 그랬죠. 하나는 원래 그대로 원래 음계에 있던 거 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화성 단음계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번째 여기인데 일곱 번째가 반음 올라가서 여기 딴 따라라리라리란, 이거는 화성 단음계. 그 다음에 단음계는 세 가지가 있다 그랬는데 하나는 원래 있던 거 하고, 두 번째는 화성 단음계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번째 반음 올라가고 내려올 때도 하행할 때도 그대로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가락 단음계가 있습니다. 책에는 없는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번째도 원래 여기인데 반음이 올라가요. 반음이 올라가고 또 일곱 번째도 여기 반음이 올라가고 내려갈 때는 원래대로 이렇게 나는 거를 가락 단음계라고 하죠. 라라라라리리리리라라리리리란 이렇게 <clears throat> 단음계는 뭐 계속 처음부터 다 알 수는 없고 이 정도 왔어도 잘 모른다고 싶으면 그냥 넘어가셔도 돼요. 자, 해 뜨는 집은 그래서 여기에는 샵이 한 개 있잖아요. 그러면은 아, 이게 G에서 나는 곡이 만든 곡인지 E 마이너에서 만든 곡인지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. 같은 음계 쓰는데, 근데 맨 마지막에 보는 솔 이렇게 이 음으로 이 화음으로 끝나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E 마이너 곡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4분의 3박자고 못 갖춘 마디고, 못 갖춘 마디니까 하나, 둘, 딴, 딴, 따리, 라라리.
그리고 여기는 붙임줄이 나오죠. 미와서 미 사이에는 붙임줄하고 이 음을 피아노를 안 쳐주고 계속 꼭 눌러주고 꼭 붙여서 그 다음까지 이어주라는 거죠. 이음줄은 이렇게 하는 거는 한 프레이즈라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한 프레이즈는 우리가 숨 쉬지 않고 노래하는 거랑 똑같아요. 우리가 말할 때도 오늘은 날씨가 참 좋습니다. 이렇게 얘기하지 오늘은 날씨가 참 좋습니다. 이렇게 안 하는 것처럼 딴딴 따리라라리리라 이렇게 하고 노래 이어서 한 문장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하나 둘 따 디 여기 3번에서 따 1번으로 바꾸라고 있어요. 그래서 하나 둘 딴 딴 따단 따라리리 띠리리리리리 띠딘 따단 따라리리 띠리리리리 디디디디. 그래서 이 곡이 이렇게 연습을 하면 되죠. 그 다음에 여기는 페달도 있으니까는 페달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따리 따리 리리 띠리리리리리 딴 따란 따리리리 띠리리리리 디디디디. 이렇게 페달은 똑같은 방법으로 미, 미 왼손 따라라리라라 왼손이 이렇게 화음이 변하지 않은 거. 미 친 다음에 피아노 페달 밟고 레 친 다음에 뛰었다 밟고 도 친 다음에 뛰었다 밟고 도 친 다음에 빰빰 디리리라 리리 솔 친 다음에 쉬었다 밟고 파샵 친 다음에 뛰었다 밟고 미 친 다음에 뛰었다 밟고 빰 디리 도 친 다음에 뛰었다 밟고 따 디디 딴 따다 쿵 따라 딘 따 다 단 이렇게 뛰었다 밟고 뛰었다 밟고 하면 되겠죠. 화음이 변할 때 좀 이어주는 거 아니야. 도, 레, 도샵, 도, 시, 레, 솔, 빰, 띠, 미, 따란 이렇게 페달 연습해갖고 같이 합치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넘겨보면은 E 마이너에 대한 주요 3화음 1도 하나 둘 셋 넷 4도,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5도 디라 디리리리린 5도 7. 그래서 1도 4도 5도 7 이렇게 이건 오음이 생략된 거고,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 옮겨놔서 반주를 만들 수가 있죠. 이거 엄청 유명한 로망스인데 4분의 3박자고 템포는 안단테 모데라토로 하라죠. 왼손은 피아니시모, 오른손은 그거보다. 그래서 이 시에 얘가 속하면 너무 좋겠죠. 딱 두 개 빠바바라리라 이거보다 동시에 하면서 얘는 크고 얘는 좀 작게 여기에 속하게 디리리리리라라리라 다라라리리리리리리 디리리리리리라리리 띠따리리리리라라리라 빰빰빰 빠바바 바리라리리리 이렇게 하면은 이게 우리 너무 유명한 노래가 그냥 완성이 되죠. 그래서 여기에 포인트는 4번 했으니까 1, 2, 3, 1, 2, 3 여기에서 하나 둘 셋 1, 2, 3 1, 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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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리, 리, 다, 라, 라, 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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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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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리, 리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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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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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란 점점 사라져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렇죠? 그 다음에는 마단조에 아까 이렇게 했죠. 근데 이거는 하나, 둘, 셋, 쿵. 이건 이제 펼쳐서 이것도 펼치는 거고 이것도 펼쳐라 라라 리리리리리리리라란 이거 갖고 다뉴브강의 잔 물결을 한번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